37번 48명의 학생에게, 자, 전체 집합의 개수를 48이라고 하고 A 문제 두 문제를 풀게 했더니 A 문제를 푼 학생을 A 집합이라고 하면 23명이고 두 문제를 모두 푼 학생, 그럼 교집합이라고 할게. A, B 교집합을 10. A와 B 문제를 어느 것도 못 푼 학생, 그럼 뭐겠어? A 합집합 B의 뭐야? 여집합, 이렇게 되는 거지. 그게 5명일 때 B 문제를 푼 학생 수니까 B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얼마니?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얘도 어떻게 하는 거야? A 합집합 B의 개수를 구할 수 있지. 어떻게 하면 돼? 전체 집합에서 여집합의 개수를 빼니까 43 되겠네. 자, 그렇게 되니까 A 합집합 B는 A 집합 더하기 B 집합 빼기 교집합을 하면 되겠지. 그럼 얘가 48이고 얘가 23이고 얘가 B집합이고 빼기 10 하면 되니까 13, 아, 여기 43. 13이니까 따라서 B집합은 얼마면 돼? 30. 이렇게 되겠네.